아, 방금 왜 꺼지지?
하지 말자, 다른 게임 하자.
알겠다. 그럼 뭐 할까?
니 아스파 켜. 아, 니 아스파 한다. 아니다, 아스파 키지 마라. 이렇게 괜찮다.
아, 아.
아스파 키지 못해!
우와. 쌍꺼풀 줄줄.
쌍코피가 붕! 옥수수 강냉이도 이빨 뼈를 묵네. 그거. 아니, 이건 누구지?
내 꼬시기도 당했다. 내 꼬시기도 당했어.
이건 누구 거지? 이건 누구 거지? 니 아스파 켜봐.
뭘, 왜?
그래.
그럼 와이파이 꺼지잖아.
아, 좀 빨리 켜, 저거.
아, 좋아.
니 예비 배터리 안 들고 다닌다.
어.
왜?
왜?
그걸 들고 다녀. 배터리 다 쓰면 그걸 갈아가지고 하겠지, 마포야.
우리 엄마가 가져가지 말란다.
왜? 왜?
아, 몰라.
왜? 모르면 이거 맞아.
아. 아우, 시끄러워.
<laughs> 야, 니 아스파 켜봐.
응. 아, 저 시끄럽다.
아스파 켜면.
아, 나 귀 아프다고. 한숨 막혔다고.
켰어, 켰어, 웃기지 마.
진짠데. 봐봐라, 데이터링 또는 한숨 실행 중. 아! 하지 마라. 아, 저런. 하지 말라, 고라, 고라. 아, 진짜 이건 망치겠습니다. 알겠습니까? 죄송하지만 이거 망치겠습니다.
망쳤다, 임마.
나도 망친다.